안녕하십니까. 이게 진짜 농구인강의 최영길입니다. 이번 순서는 영화를 하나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영화의 제목은 바로 리바운드라는 영화인데요. 부제가 바로 The Legend of Earl the Goat 매니고우, 즉 전설적인 길거리 농구 선수 얼 매니고우에 대한 영화입니다. 이 영화는 1996년 HBO에서 제작한 TV 영화이고요. 만약 이 영화가 보고 싶으시다면은 유튜브에서 이 영화의 제목을 영어로 그대로 치시면 영화의 full 버전이 나옵니다. 이 영화의 감독은 에릭 라셀이 맡았고요. 실제로 이 감독이 디에고라는 역할로 아주 중요한 역할로 출연도 합니다. 또 이 영화의 주연은 어벤져스 아이언맨에서 워머신, 로즈 대령으로 출연을 했던 돈 치들이 나오고요. 얼 매니고우의 어린 시절을 연기했던 배우는 바로 콜린 치들이라고 그 돈 치들의 동생이었습니다. 또 이 영화를 봐야 되는 이유 중에 하나가 이 영화에 출연하는 까메오 배우들 때문인데요. 이 영화에는 카림 압둘자바, 치컨, 케빈 가넷, 조 스미스 같은 알려진 슈퍼스타들이 출연하고 있습니다. 이 영화의 시작을 보면은요, 그때 1989년 카림 압둘자바의 은퇴 경기가 있고요. 그 은퇴 경기를 소개한 후에 치컨이 질문을 합니다. 압둘자바에게. 당신은 윌트 체임벌린, 엘진 베일러, 그리고 제리 웨스트, 매직 존슨, 닥터 제이 같은 슈퍼스타들과 뛰었는데 당신이 보았던 최고의 선수는 누구인가? 라고 물었을 때 카림 압둘 자바가 Jesus, The Goat라고 합니다. 이 GOAT라는 것이 바로 얼 매니고우의 별명이죠. 그러면서 영화가 시작이 됩니다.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카림 압둘 자바와 치컨은 이 영화에 실제 자신들의 역할을 맡아서 나왔습니다. 카림 압둘 자바가 은퇴 경기를 했고 그 은퇴 경기에서 카림 압둘 소개하는 인물이 레이커스의 전설적인 아나운서 치컨이었고요. 또 이 경기 중간에 러커파크에서 경기가 펼쳐지는데 여기서 윌트 체임벌린의 역할을 맡은 배우가 케빈 가넷이고요. 코니 호킨스라는 전설적인 역시 길거리 선수의 역할, 물론 NBA에서도 뛰고 ABA에서 뛰었던 인물이죠. 이 선수의 역할을 맡은 인물이 조 스미스였습니다. 또 여기 이 영화에는 전설적인 길거리 선수들이 출연을 하는데요. 얼 먼로 역할을 미첼 버틀러, 빌리 커닝햄의 역할을 키스 깁스가 맡고요. 또 클리오 힐의 역할을 데이비드 브라운이 맡고 있습니다. 모두 다 NBA에서 뛰었던 대단한 선수들이죠. 또 경기가 끝난 후에 한 키가 큰 인물이 매니고우에게 다가오는데 그 인물이 바로 루 알신도어, 즉 카림 압둘 자바였고요. 그 역할을 맡은 인물이 디 앤서니 랭스턴, 역시 NCAA에서 뛰었던 농구선 출신 배우입니다. 또 이 영화에서 중요한 배경이 되는 곳 중에 하나가 러커파크인데요. 그 러커파크에서 윌 체임벌린과 대결을 펼치고요. 또 그 러커파크를 만들었던 인물인 홀컴 러커가 역시 나옵니다. 그 역할을 맡은 배우는 포레스트 위데커라는 아주 유명한 배우입니다. 이 영화에 출연한 위데커는 블랙팬서에서 줄이라는 역할을 맡았던 배우기도 하고요. 2006년도에 라스트 킹의 이디아민, 독재자 이디아민 역할을 맡으면서 아카데미상 남우주연상을 탔던 유명한 배우입니다. 이 러커가 결국 매니고우에게 농구를 어떻게 해야 된다는 걸 알려줬고, 결국은 매니고우가 러커에게 영향을 받아서 교화가 된다는 것이 이 영화의 중요한 줄거리가 되겠습니다. 뭐 러커파크 같은 경우에는 뭐 굉장히 유명한 게 뭐 길거리 슈퍼스타들 매니고우 외에도 뭐 조 해먼드, 그리고 피위 커클랜드 같은 인물도 뛰었고요. 뭐 앨런 아이버슨, 케빈 듀란트, 코비 브라이언트도 이곳에서 플레이를 했습니다. 뭐 줄리어스 어빙, 뭐 찰리 스캇, 윌 체임벌린, 뭐 이런 NBA 당대 최고 선수들이 길거리 농구 선수들과 대결을 펼친 장소이기도 합니다. 이 영화의 줄거리를 한번 알아볼까요? 이 영화의 줄거리는 길거리 선수였던 얼 매니고우가 고등학교 시절에는 일진들과 어울리면서 문제를 많이 일으켰습니다. 뭐 담배도 피고 마리화나도 피고 하면서 문제를 일으켰고, 또 결국엔 학교에서 좋은 성적을 거두지만은 학교에서 문제를 일으키면서 다른 학교로 가야 되는 상황이 됩니다. 그때 도움을 준 인물이 바로 러커였습니다. 러커 홀컴이 도움을 주면서 노스캐롤라이나주에 있는 사립학교로 전학을 가게 됩니다. 거기서 농구를 계속하게 되고요. 또 좋은 교육을 받으면서 대학을 진학을 하게 되는데요. 매니고우는 존슨 C. 스미스 대학으로 진학을 했습니다. 하지만 1년만 다니고 결국은 관두게 되는데요. 실제 이게 이야기입니다. 팀플레이를 너무 강조하는 감독과 달리 자신은 개인 플레이를 너무 하고 싶었기 때문에 나중에 개인 플레이로 멋진 플레이를 한 다음에 감독에게 공을 던지고 학교를 관두는 장면이 나옵니다. 결국 방황하던 매니고우는 다시 뉴욕으로 돌아왔고 갱단들과 어울리고 마약을 흡입을 하고 그러다가 자신의 절친인 디에고, 그 영화의 감독인 에릭 라셀이 맡은 그 디에고라는 인물이 갱단에 의해서 손이 잘리고 나중에 결국 암살을 당하면서 충격을 받고 결국 마약을 끊고 다시 자신의 이름을 딴 농구 대회를 만들고 길거리 농구에 전념을 하면서 새로운 인생을 펼친다는 것이 줄거리입니다.
이 영화는 그 1996년도에 HBO에서 제작이 됐다고 말씀드렸죠. 바로 이게 영화의 표지고요. 뒤에 보면은 영화에 나오는 인물들이 나와 있습니다. 1996년도에 개봉을 했기 때문에 이 영화에 나오는 케빈 가넷과 조 스미스가 95, 96 시즌이 루키 시즌이었기 때문에 아마 루키 시즌 때 끝났을 때쯤 아니면 루키 시즌이 시작되기 전쯤에 출연을 했을 것이라고 예상이 됩니다. 얼 매니고우라는 인물에 대해서 알려드리자면은 얼 매니고우는 1944년 9월 7일 사우스캐롤라이나 찰스턴에서 출생을 했고요. 신장은 185cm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 선수에 대한 논란이 많은 게 이 선수가 과연 NBA에 와서 성공을 했을 것이냐 실패했을 것이냐라는 이야기 중에 실패했을 것이라고 보는 것이 신장이 185cm밖에 안 됐다. 슈팅가드로 뛰기에 너무 작았다라는 평가입니다. 이후 뉴욕으로 이주해서 매니고우는 할렘에서 자랐습니다. 즉 빈민층에서 자라면서 농구를 하게 되는데요. 이 영화를 보면은 초반에 어른들이 막 농구하는데 조그만 어린이가 와서 농구를 하다가 어른들 중에 한 명이 다치면서 한 명이 부족하게 되자 매니고우를 부릅니다. 그럼 매니고우가 알겠다고 하면서 그 다리에 차고 있던 모래 주머니를 벗는 장면이 나오는데요. 이것도 실제 이야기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얼 매니고우는 벤자민 프랭클린 고등학교를 다니던 중 마리화나 소지로 정학을 받은 바가 있고요. 이 프랭클린 고등학교는 굉장히 유명한 학교입니다. NBA 스타로는 세인트 존스 출신의 월터 베리, 그리고 밥 완저 같은 인물들이 배출됐고요. 이 벤자민 프랭클린 고등학교 시절에 얼 매니고우는 경기당 24득점, 11리바운드를 기록했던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 노스캐롤라이나주에 있는 로린버그 인스티튜트라는 사립고등학교로 가게 되는데요. 여기서 평균 31득점, 13리바운드를 기록한 걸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후 노스캐롤라이나주 샬럿에 위치한 존슨 C. 스미스 대학에 진학을 했지만은 감독과의 불화를 여러 차례 겪었고 결국 중퇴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후 뉴욕의 전설적인 길거리 선수로 활약을 했고요. 1969년에는 헤로인 소지로 17개월을 복역을 한 걸로 알려져 있습니다. 또 1970년 ABA 유타 스타스의 트라이아웃을 했지만은 결국 트라이아웃에서 탈락을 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이후 GOAT 토너먼트라는 길거리 농구 대회를 창설을 했는데요. 이 대회를 통해서 배출된 스타가 바로 마리오 엘리, 그 휴스턴 로켓츠의 우승의 주역이었죠. 또 버나드 킹, 뉴욕 닉스의 전설적인 선수를 배출을 한 걸로 알려져 있습니다. 1998년도에 얼 매니고우는 심부전으로 향년 53세로 사망을 했습니다. 하지만 매니고우의 이름을 딴 대회는 여전히 열리고 있고, 또한 이 얼 매니고우의 스토리는 굉장히 전설적으로 남아있고, 또 영화를 만들어졌을 정도로 굉장한 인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 NBA에서 뛰지 않은 전설적인 선수를 꼽을 때 반드시 얼 매니고우의 이름은 들어갑니다. 그 얼 매니고우에 대한 전설을 알아보고 싶으시다면 바로 이 영화 리바운드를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NBA 퀴즈 시간입니다. 지난 1회차의 정답은 1960년 로마 올림픽에 출전했던 미국 대표팀입니다. 2010년도에 네이스미스 기념 명예전당에 헌액이 됐고요. 당시 감독은 피트 뉴엘, 전설적인 인물이죠. 당시 주축 선수는 오스카 로버슨, 제리 웨스트, 제리 루카스 모두 명예전당에 오른 인물이고요. 또 월트 벨러미, 그리고 테리 디신저, 밥 부저, 데릴 임호프, 그리고 에이드리언 스미스 모두 다 NBA 올스타에 뽑힌 슈퍼스타들이 많았던 팀입니다. 드림팀 이전에 드림팀으로 알려졌던 팀이었죠. 그렇다면 이번 2회차의 퀴즈를 문제를 내도록 하겠습니다. 문제는 뭐 간단합니다. 이번 그 회차에 소개했던 리바운드 영화에 출연했던 카림 압둘 자바와 상대하지 않았던 센터는 누구일까요? 입니다. 보기가 있습니다. 1번 윌트 체임벌린, 2번 모세스 말론, 3번 하킴 올라주원, 4번 빌 러셀, 5번 윌리스 리드입니다.